Handler 모드 할로웨이 따라 들어갑니다. 최현민 레이업 득점. 자, 속지 않았습니다. 이 초 남았습니다. 결국 쏘는데 와, 이마저 빨려듭니다. 남은 시간 삼 쿼터 사 초. 최현민 날렸어요. 마지막 슈팅! 네!
아, 예, 어려운 경기를 좀 매 경기 했는데 그래도 삼 대 영으로 딱 육 강전에 sweep해가지고 좀 기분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감독님께 꼭 축하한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뭐 부족한 실력이라 그렇게 세간에서 평가를 해주시는 게 맞고, 그냥 저는 이제 제가 코트에 뛸 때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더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하고요. 어찌됐건 감독님께서 저희 포지션에 기회를 많이 주셨지만 그래도 좋은 활약을 정규 시즌에 많이 못 보여드려가지고 플레이오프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제가 플레이오프를 뛰어봤더니 약간 기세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플레이오프 때 좀 더 더 자신 있게 플레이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좋게 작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아기가 최근에 태어났는데 남자아이고요. 그 이름은 이한이라고 지었는데요. 확실히 아기가 태어나니까, 어, 책임감이 좀 다르더라고요. 확실히 조금 더 아기가, 아기한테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고 싶고, 일단 코트에 뛰면서 조금 더, 더 많이 뛰어서 아기가 저를 좀 많이 알아볼 수 있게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어, 확실히 좀 더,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어, 에스케이가 포워드 멤버가 워낙 좋고, 어, 잘하는 선수들도 많지만 그래도 제 포지션에서는 제가 어떻게든, 어, 저희 팀 선수들한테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수비하고 그다음에 이제 찬스 나면 또 자신 있게 슛 쏘고 그렇게 경기를 임할 거고요. 그리고 항상 선수들끼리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자신감 문제고 그냥 누가 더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하냐 이런 문제인 것 같고 적극적으로 임하겠습니다.